2005년부터 필리핀 팔라완을 중심으로 현지 사역자 양육과 교회 개척 등 현지인 선교에 앞장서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교라는 선교단체인데요.
최근 이 선교단체가 교회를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의료 선교 활동을 펼치고 있는 그린닥터스와 협력해 필리핀의 한 소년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최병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시내의 한 병원에서 통역의 도움을 받아 의사로부터 설명을 듣고 있는 한 소년. 이 소년은 필리핀 따가비닛에서 온 14살의 소년 허난입니다. 또래에 비해 한참 작은 체구를 가진 허난은 어린 시절 선천성 거대결장증으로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지만 현지 병원의 잘못된 처치와 어려운 가정 형편 등으로 인해 더 이상 치료받지 못하고 장기의 일부가 몸 밖으로 흘러나온 채 살아왔습니다.
4개월 때 대변이 잘 안 나와가지고 그런 이제 허스프링스 병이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창자를 이렇게 밖으로 빼냈는데 나중에 빼낸 주변으로 해가지고 창자가 나와 있었어요.
그러한 이유로 학교도 다니지 못한 허난을 몇 해 전 현지 교회에서 만난 김인곤 목사는 한국에 돌아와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해오다 의료선교단체인 그린닥터스를 알게 됐습니다. 이후 사연을 접한 부산의 한 병원에서 수술 지원을 결정하면서 이번 수술이 성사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겨울철 한국을 방문한 허난이 기후로 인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제주도에서 적응 기간을 가질 수 있게 돕는 등 여러 교회와 성도들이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선교지에 갔다가 찬양한다고 막 뛰고 하는데 그 털럭털럭해서 그래 이제 그 목사님 보고 저 왜 저러냐 하니까 이제 보여줬어요. 그래서 사람들 다 봤죠. 그때부터 기도가 시작됐죠. 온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맡아서 해주시겠다고 해서 이제 우리 소망을 가지고 데리고 오게 됐죠.
지난 2월 초 수술을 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 중인 허난은 하루빨리 고향으로 돌아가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보고 놀랄 가족들 생각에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허난과 동행한 아버지 역시 즐거워하는 아들을 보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Gusto kong maging malusog, malakas ang katawan ko. Gusto ko makatapos ng pag-aaral at makatulong sa pamilya ko. Gusto kong makapagtapos.
Napasalamat ako ngayon, masaya na ako ngayon na natanggal na ang bigat sa tiyan ng anak ko. Wala siyang intindi na wala pang sakripisyo, okay na. Kaya masaya na ako ngayon, sa ngayon, masaya na ako. Ang pangarap ko sa anak ko, sa ngayon na wala siyang bigat sa katawan niya, ang pangarap ko sa anak ko makatapos ng pag-aaral.
작은 영혼을 위해 한마음으로 사랑의 손길을 모은 선교단체와 병원 그리고 교회들. 그들이 허난에게 흘려보낸 하나님의 사랑이 건강한 모습으로 성장할 허난을 통해 필리핀 땅에도 흘러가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최병입니다.